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이월 십일 토요일 아침 예배, 우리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백성들, 주님의 자녀들을 이 시간 주님께서 품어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능력의 시간 되도록 우리의 모든 예배를 주님 주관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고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시편의 찬양으로 우리의 고백으로 함께 노래하길 원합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오 절과 육 절 말씀으로 찬양합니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아멘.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전도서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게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지혜가 지혜자를 성읍 가운데에 있는 열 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 있게 하느니라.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하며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지혜자가 되리라 하였으나 지혜가 나를 멀리하였도다. 이미 있는 것은 멀고 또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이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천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아멘. 아, 오늘은 우리가 칠 장, 전도서 칠 장 이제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 마지막 절까지 해서 이제 후반부의 이야기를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어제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마지막 구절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우리의 미래부터 모든 삶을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고백을 전도자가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미래와 그런 것을 알 수 없다. 오직 주님만이 그것을 아시는 분이시다. 때문에 우리가 그분께 모든 것이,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것이 우리가 지혜자로서, 그런 지혜를 추구하는 자로서 살아가야 될 방법이다라는 것이 이 전도자의 고백이고 그가 가르쳐주는 지혜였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가시게 되면은요, 오늘 말씀이죠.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이야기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오 절 내용이 어떻습니까? 의로움에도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악행을 하는데도 장수를 하는 악인이 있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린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의롭게 행할 때 좋은 일이 생겨, 생기고 악한 일을 한 사람이 벌을 받는, 우리가 소위 권선징악이라고 하죠. 그런 일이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전도자는 의로움에도 멸망당하는 사람이 있고 악행을 하는데도 장수하는 악인이 있다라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특별히 전도자, 그러니까 솔로몬이 직접 경험한 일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가 왕이었기 때문에 많은 백성들을 만나고 많은 상황들을 보게 되겠지요. 그가 나라를 통치하게 되면서 그도 직접 목격하고 보았던, 참 그의 마음도 어떻게 보면 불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딜레마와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그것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일이 있음을 담담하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해답도 조금 신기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십육 절 보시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지나치게 의인이나 지혜자가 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요, 우리가 조금 잘못 이해를 하게 되면은요, 뭔가 지나치게 의인이나 지혜자가 되지 말라라는 것은 적당히 어느 정도는 죄를 범할 수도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인가, 아니면은 이 의인과 악인 사이에 적절하게 처신을 하는 것이 어떤 절충안을 찾아나가는 것이 삶의 지혜라는 것인가, 이런 식으로 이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다 죄라는 것을 우리가 지을 수도 있겠지, 좀 지을 수도 있겠지라고 하는 죄의 가능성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좀 지을 수도 있지라는 가능성을 말하는 것이죠. 이거는 당연히 하나님의 원리 안에서 당연히 잘못된 일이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을 때 그 지혜가 그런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이야기를 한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해 보게 되면은요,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 이 의미를 우리가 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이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아멘. 전도자는요, 앞서 십오 절에서도 그랬지만 철저하게 현실적으로 세상을 봅니다. 우리에게 뭔가 이상적으로 여러분이 의롭게 살면은 어떻게든 잘 될 것입니다 라는 식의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자기 인식, 스스로의 인식에 대해서도 전도자는 매우 현실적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완벽한 의인 혹은 완벽한 죄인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그 중간 어딘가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하게 살고 의롭게 살기를 추구하고 그것을 좇으며 살아가야 하지만, 내가 완벽하게 의인이 된다, 내가 지나치게 의인이 된다라는 것을 생각하는 것은 오히려 위험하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면은 지나치게 의인이나 지혜자가 된다라는 그 말이 오히려 자신의 그 죄인됨을 인정하지 않는 결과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도 보았던 교만한 자에 대한 이야기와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내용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사람들에 대해서 하는 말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개의치 말아라 라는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 이십이 절에 어떻게 말합니까? 너도 다른 사람을 저주할 때가 있었지 않았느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얼마든지 죄를 짓기도 하고 우리가 실수를 할 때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숨기고서 나는 무조건 의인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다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도자는 죄 그리고 악한 행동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는 것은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또 나는 정말 의로운 사람이야, 나는 무조건 의로운 사람이야 라고 말을 하는 것도 오히려 굉장히 교만에 빠지고 자신의 죄에 대해서 인식하거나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죄의 또 다른 연장선이라 할 수 있는 것을, 그런 위선된 모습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는 것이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 말씀과도 한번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의인으로 살면서 우리는 의롭게 행하면서 우리는 뭔가 보상 심리를 가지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의롭게 살았는데 그러면 나에게 더 좋은 일들, 행복한 일들, 행운들이 따라야 되지 않을까? 라고 우리가 생각하기 쉽겠죠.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잘하셨으니까 나에게 이렇게 좋은 일만 주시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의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십오 절에 말한 것처럼 의로운 사람에게도 정말 멸망과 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고요. 반대로 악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정말 천수를 잘 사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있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로움을 계속해서 나는 의로워, 나는 의로워라는 생각만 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세상의 모든 이런 것들을 인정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지혜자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뭐 그리고서 이제 십칠 절 말씀은 좀 그대로 이야기하면 이해하면 되겠죠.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 말고 우매자가 되지 말라. 그리고 어떻게 말합니까? 기한 전에 죽으려 하느냐. 저는 이 말이 참 재밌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지 않니? 그러니까 아, 의롭게 살아도 아, 어차피 우리 인생 살다 보면은 어려, 내가 아무리 선하게 살고 정직하게 살아도 손해도 보고 있더라. 그러니, 그러느니 그냥 악하게 살자, 막 살자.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전도자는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 기한 전에 죽으려 하니? 너 정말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지 않은 거니? 이것을 분명하게 말을 하죠. 그러면서 십팔 절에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지나치게 의인도 아니고 지나치게 악인도 아닌 이 두 가지에 속하지 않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지혜자는 나는 정말 의로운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다 포기하고 나는 그냥 악하게 살래라고 하는 사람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게 지나치게 의로우려고 해서 자기 의라고 하는 함정에 빠지는 것이 아니고 다 포기하는 식으로 악하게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는 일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일까요? 아까 말씀드린 이십 절과 같이 진정으로 선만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않는 의인이 없다는 사실을 겸손하게 인정하는 사람이 바로 지혜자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전도자가 말하는 이 십오 절에서의 그 모순된 그 딜레마와 같은 일은 우리가 따질 일이 아니고 우리가 판단할 일이 아니라 우리가 오직 하나님께 순복하고 맡겨드려야 되는 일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지혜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혜자는, 아, 전도자는 자신의 경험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죠. 이것을 좀 정리해보면은 전도자 역시 마찬가지로 나는 정말 지혜롭고 의롭게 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그것을 쫓고 연구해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그런 지혜로부터 가까워질 수 없었다. 여기서 지혜로부터라는 것은 결국에는 그런 어떤 지나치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의인이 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에 그가 이 많은 연구와 고민과 묵상을 통해 깨달음은, 깨달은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십팔 절에 본 것처럼 선한 사람을 찾을 수 없었다라는 고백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조금 뭔가 이해하기 좀 어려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천 사람 가운데에서 한 사람은 찾았는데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했다라고 해서 뭔가 왜 여자를 이렇게 비하하는가 생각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요, 이 지혜서에서 이 여성, 여자라고 할 때 어떤 음녀와 같은 것들을 의인화해서 어떤 사람처럼 표현을 해서 그것을 어떤 죄에 빠뜨리는 그런 유혹과 시험으로서 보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 것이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결국에 여기에서 중요하게 보는 것은 천 사람 가운데에서도 정말 그런 사람은 거의 없다, 없다라는 것을 방점으로 이야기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그가 계속해서 찾아보았고 그도 그렇게 살려고 열심히 노력했지만 보니까 그렇게 의롭게 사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없더라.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불완전하셔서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십구 절에 전도자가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지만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다. 결국에는 지금 우리에게 일어난 이런 많은 불의들, 이런 많은 딜레마들, 문제들, 악행들은 우리 인간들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것을 전도자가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인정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바로 이 전도자가 말하는 핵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주님의 사람들이죠. 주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 이 지혜자의 가르침을 통해서 볼 때 어떤 사람들일까요? 바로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는 사람들, 하나님께 모든 것을 온전히 맡겨드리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전도자 역시 나는 정말 의롭고 나는 대단한 사람이지만 너희들은 못할 거야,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나도 지혜로운 자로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서 그렇게 살아보려고 했지만 그거는 나의 힘으로 할 수 없더라. 그는 스스로를 그렇게 겸손하게 인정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본받아야 될 지혜의 모습입니다. 나도 그렇게 지혜롭게, 나도 정말 최고의 완전한 의로운 사람이 돼보겠다, 나의 힘으로 그거를 만들어 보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 스스로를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나 스스로를 인정한다라는 것은 스스로를 포기한다는 것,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 어떻게 해도 의롭게 살 수 없더라, 적당하게 살자, 좀 죄도 좀 지을 수 있는 거지 뭐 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가 이것을 인정해야만 더 그 의롭게 살 수 있도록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 우리가 그것을 인정해야만 나의 힘에 의지하여서 의롭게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에 힘입어서 의롭게 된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야기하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가 로마서에서 이런 고백을 통하여서 전해준 것은 우리가 우리의 능력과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어떤 의지를 갖고 의롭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께서 일하실 때, 오직 우리 주님께서 나의 모든 삶의 통치자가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실 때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 안에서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진정으로 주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지혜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 지혜자가 전해주는 것도 바로 이런 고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사랑, 사랑하는 우리 모든 혜림의 성도님들께서 주님 안에서 새롭게 되고 거룩하게 변화되어 가고 새롭게 되어가는, 그렇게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되 내 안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누구보다 강하신 주님께서 내 안에 역사하실 것을 믿으며 살아가시는 은혜와 능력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심령을 다스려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는 능력의 주님, 오늘 전도자가 우리에게 주는 이 지혜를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무엇보다도 주님 안에서 겸손하고 겸허하게 살아갈 수 있는, 오직 주님께 모든 것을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에 힘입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살아가는 은혜의 백성들 되도록, 그 은혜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능력의 자녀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서 모든 순간순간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 드리시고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